네, 발표 감사합니다. 박성현 대표님께서는 잠시 무대에 대기해 주시고요. 저희 강이구 대표님 다시 무대에 올려서 이은 진행 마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순서는 조금 색다른 방식으로 이어집니다. AI 반도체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고 계신 리벨리온의 박성현 대표님과 오늘 keynote로 행사의 문을 열어주신 강이구 대표님을 모시고 여러 궁금한 점을 풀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대표님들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먼저 짧게 오늘 행사에 함께한 소감부터 청해 듣겠습니다. 강이구 대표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 멱살 잡은 코오롱베니트 강이구입니다. <laughs> 멱살은 안 잡고요. 하여튼 오늘 정말 바쁘신데 많은 분이 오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 계신 분들과 앞서 말씀한 ecosystem을 어떻게 하면 잘 이끌고 있을까 고민 많이 하고 또 준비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박성현 대표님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뭐 개인적으로 무척 영광입니다. 이런 ecosystem이 만들어지는 현장에 있어서 나중에 5년이 지나서 10년이 지나서 오늘 이 자리가 좀 기억될 수 있도록 그렇게 잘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대담을 시작해 볼까요? 네, 오늘의 대담 주제는 코오롱베니트와 리벨리온의 AX 사업 생태계 확장과 협업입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성현 대표님께 드리는 질문인데요.
예, 사실 강이구 대표님 발표 잘 들었는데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저희 그 NPU 수요가 빠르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 생산 쪽에서 받아내지 못하도록. 이제 근데 이 정부가 주도하는 sovereign AI는 단순히 반도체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에서 여기 계신 분들이 있는 실제 산업 현장에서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존 거는 똑같으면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고 사업화하는 게 핵심인데, 뭐 예를 들어 저희 아까 말씀드렸던 코오롱 베니트와 저희 리벨리온의 코오롱 글로벌에서 지금 만들고 있던 그런 사례가 있는데, 이런 사례가 매우 좋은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관련돼서 저희가 좀 더 이런 효율적인 인프라로 대체할 기회가 많을 것 같은데 좀 관련된 그런 개선된 결과를 보여주는 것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대표님, 앞서 sovereign AI 이야기 정말 흥미롭게 잘 들었습니다. 사실 코오롱베니트처럼 실제 시장에 제품을 공급하는 입장에서는 이게 과연 우리에게 어떤 비즈니스 기회가 될까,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한데요. 리벨리온과 함께라면 어떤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예, 아까 보시는 것처럼 저희는 만들어진 모델을 저희가 porting할, 모델을 만드실 때는 어쩔 수 없이 엔비디아 GPU를 쓰셔야 됩니다. 뭐 독파모라든지 모델을 만드실 때는 소프트웨어랑 하드웨어 때문에 그럴 수 없지만 만들어진 모델을 실제로 서빙하고 inference 할 때 코오롱 베니트의 솔루션을 올려서 갈 때는 전체 full stack에서 저희 하드웨어를 사용해 주시면 그 ecosystem 안에서 저비용, CAPEX뿐만 아니라 OPEX 한 3분의 1 구조 deploy 할 때뿐만 아니라 전기세 같은 부분들도 저희가 충분히 OPEX 구조를 낮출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리벨리온과 함께 행사를 열었는데 앞으로도 다양한 협업이 기대됩니다. 혹시 현재 어떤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이어질지 살짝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지금 코오롱 글로벌하고 CCTV 관련 위험 감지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 개발을 중이고요. 사실 저희 리벨리온과 사업을 협력하면서 실질적인 협력 관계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use case가 필요했고요. 그중에서 저희가 가장 추론 관련된 NPU를 쓸 때 필요한 부분이 이 부분이가 판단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걸 시작으로 해서 좀 더 다양한 협력 관계를 지금 할 예정이고요. 특히 코오롱 베니트가 총판십을 가지고 있는 vendor의 제품과 리벨리온의 NPU를 결합해서 appliance 제품 출시도 협의하고 있고 또 이를 통해 NPU 제품을 시장에 빠르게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 비즈니스에서 리벨리온은 제품을 공급하고 유통 및 운영에 대해서 tech 서비스는 베니트가 담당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리벨리온은 안 보이게 또 저희가 서비스가 내세우게 그런 작업들을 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발표에서 살짝 힌트가 있었는데요. 베니트와 리벨리온이 NPU를 기반으로 한 솔루션 센터도 같이 논의 중이시다고 하셨는데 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은 이미 commercialize가 된 아까 그 저희 건설 현장에서 non LLM workload 먼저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제 마침 또 코오롱베니트 행사니까 저희가 이미 underline으로 한 3개월, 4개월 같이 공동 개발하는 게 이제 곧 수면으로 올라올 게 있습니다. 그 enterprise LLM, 코오롱 베니트가 만든 고유의 모델에 약간 이제 좀 특정 산업계에 완전 특화된 그런 약간 SLLM이라고 하는 그런 enterprise LLM 모델에도 저희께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외에도 vision AI 아까 적용됐었던 어떤 그 vision intelligence를 다른 현장에도 도입하려는 것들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LLM뿐만 아니라 non LLM 모델로 사실 non LLM AI workload랑 commercialize도 굉장히 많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관련해서도 저희가 이런 전체 앞단에는 이제 그 코오롱 베니트가 이렇게 앞장을 서지만 저희 뒷단에서는 저희 하드웨어랑 full stack이 올라가고 있다. 그 관련된 어떤 상용화들을 계속 계속 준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리벨리온은 요즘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받고 계십니다. 투자도 활발히 진행되고 있고 기술력도 글로벌에서 인정받고 있죠. 반면 강 대표님은 오늘 발표에서 AX ecosystem을 강조하셨는데요. 리벨리온 입장에서 코오롱 베니트와 이 생태계 파트너들에게 기대하는 부분 혹은 꼭 도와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 지금 너무 잘 도와주고 계셔서 또 도와달라면 염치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근데 확실한 좀 기술 지원이 잘 바탕이 되니까 저희가 고객들한테 좀 자연스럽게 갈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go-to-market 하는데 야, 이 써보니까 안 돼. 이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라는 그 처음에 그런 hustle을 지금 잘 해결해 주시는데 지금 한 두 개까지 commercialization 잘 됐고 이게 scale up 할 수 있도록 이게 고객사가 두 군데가 아니라 20군데가 되고 200군데가 돼도 이게 어떤 플랫폼으로서 working할 수 있고 scale up 할 수 있도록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저희가 마치 한 팀처럼 이렇게 할 수가 있으면 저는 어느 나라보다도 더 빨리 enable이 될 수 있는 상황이다. 왜냐하면 GPU가 없어서 enable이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모델 개발도 못하고 있는데 inference까지 GPU를 할 수가 없으니까 그 시작점을 저희가 코오롱베니트나 리벨리온이 만들어 나가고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대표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박성현 대표님 말씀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네, 하여튼 뭐 저희 앞으로 이 얼라이언스를 통해서 지금 정말 여기 참여해 주신 걸 감사드리고요. 사실 고민은 저희가 작년에 그 AI 얼라이언스를 만들면서 많은 분들과 이렇게 함께 했는데, 예, 그분들이 고민이 많으셨을 거 보입니다. 저희도 이 고객의 요구에 빠르게 대응하려면 종합적인 협력 체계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AI 서비스를 만드는 소프트웨어 vendor라든지 또 리벨리온 같은 하드웨어 vendor, 그 유통 파트너 모두가 이 고객이 가는 길목에서 역할을 해서 이 중요한 역할을 해서 실질적인 사업하는 데 있어서 이 얼라이언스가 가장 중요한 강점이 되고자 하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그 사이 한 1년이 지나면서 이게 실질적으로 사업적 효과를 낼 수 있을지 하는 의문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미 출범 이후에도 참여사가 큰 폭으로 늘어났고 지금 이미 하고 있는 경쟁인 솔루션을 가지고 pre-package화해서 시장에 보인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가시적인 성과가 만들어낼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미 한 80개 정도의 얼라이언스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제가 알기로는 저도 국내에서는 이 정도 규모와 끈끈한 그게 없어서 오늘 그냥 가지 마시고 이 코오롱베니트 AI 얼라이언스에 같이 합류해 주셔서 혼자서 할 수 있는 게 뭐 전혀 없습니다. 같이 힘 합쳐서 enabler 역할을 제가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걸 좀 설명드리고자 제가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건 좀 띄워주세요. 제가 요거는 구체적인 내용 얼라이언스 계획이 있으니까. 예. 지금 이게 사실은 뭐 끈끈하기도 하지만 또 워낙 많은 내용에서 여러 얼라이언스들이 있으시면서 거기 따라 새로운 사업들을 지금 찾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그 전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실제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조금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노타 AI 오시면 모르겠지만 시각 언어 모델 안전관리 모니터링 시스템 패키지를 출시했고요. 우선 저희 코오롱 제조 계열사에 적용을 하고 있고 또 다수의 외부 기업도 도입을 검토 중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인피디과는 이 CCTV 영상 정보 비식별 처리 솔루션을 출시했는데요. 지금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많은 고객 문의를 받아서 협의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솔루게이트와는 델 제품과 결합한 AI 회의록 패키지를 출시했는데요. 사실 이게 기존 공공기관 중심으로 공급했던 건데 이제 글로벌 기업과 민간 기업도 그 범위가 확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겠어요? 예, 자, 예. 이외에도 몬드리안 AI, 또 올거나이즈, 포지큐브 등과 같이 대학 조정 패키지 제품도 출시하고요. 이런 많은 파트너의 경쟁 제품을 pre-package화해서 고객의 요구사항들을 미리 저희가 준비를 해서 바로 적극적으로 또 신속하게 공급할 수 있도록 해서 실제 alliance 파트너와 코오롱베니트가 실질적으로 있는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코오롱베니트 강이구 대표님 그리고 리벨리온 박성현 대표님이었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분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